당신은 알고 있었나요? 어떤 사람의 존재가 누군가의 뇌 신경 구조를 영구적으로 변화시킨 적이 있다는 것을, 비록 그 사람이 결코 그것을 소리내어 인정하지 않을지라도 말이죠. 신경가소성에 대한 과학은 불편한 진실을 드러냅니다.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의 양자장에 들어오고 그의 진동 주파수가 그 사람의 신경계와 공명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하면 되돌릴 수 없는 일이 발생합니다. 뇌는 재프로그래밍을 시작합니다. 시냅스는 재조직됩니다. 신경망은 새로운 패턴을 형성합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의식적인 통제 밖에서 일어납니다. 이를 가장할 수도 되돌릴 수도 없습니다. 그 사람의 존재는 그의 마음 가장 깊은 구조에 생화학적 서명으로 새겨지는 것입니다. 조 디스펜자는 우리가 하루에 약 6만에서 7만 개의 생각을 하고 그중 90%가 전날과 똑같은 생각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누군가가 우리의 에너지장에 들어와 그 자동적인 패턴을 흔드는 진동을 가질 때 뇌는 최고 수준의 경계 상태에 들어갑니다. 뇌는 이상을 감지합니다. 계산에 없던 변수를 인식합니다. 예측 가능성을 교란하는 주파수를 감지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신경 재프로그래밍이 허가도 없이, 경고도 없이, 통제도 없이 시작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이 재프로그래밍이 단지 정신적인 수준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깊은 생물학적 층을 관통합니다. 시상하부는 전에 없던 방식으로 신경 전달 물질을 방출합니다. 편도체는 위협과 보상의 신호를 재조정합니다. 합리적 판단을 담당하는 전전두엽은 감정을 지배하는 변연계와 조용한 전쟁을 시작합니다. 이 내적인 전쟁은 뚜렷한 모순을 만듭니다. 그는 겉으로는 한 방식으로 행동하지만 내면은 다른 방식으로 느낍니다. 그리고 억누르려 하면 할수록 그 갈등은 더욱 격렬해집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깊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랜 사회적 조건 속에서 형성된 심리구조인 남성의 자아는 붕괴하기 시작합니다. 자아는 통제를 유지하고 취약성을 보호하며 감정적 의존을 결코 인정하지 않도록 프로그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더 높은 진동 주파수를 지닌 사람을 마주하고 그의 뇌화학이 더 높은 에너지 수준에서 작동하는 존재를 감지할 때 자아는 스스로의 방어를 유지할 수 없습니다. 자아는 무너집니다. 그리고 그 붕괴는 고통스럽고 두렵고 절대적으로 피할 수 없는 것입니다. 양자역학은 우리에게 모든 것이 서로 다른 주파수로 진동하는 에너지임을 가르쳐준다. 두 주파수가 접촉할 때 두 가지 중 하나가 일어난다. 서로 밀어내거나 서로 동기화되거나. 두 사람 사이에 동기화가 발생하고 한 사람의 전자기장이 다른 사람의 전자기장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면 더 이상 에너지적인 분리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들은 얽히게 된다. 이 얽힘은 그의 뇌가 처리할 수 없는 생화학적 의존을 만들어낸다. 그는 저항하려 한다. 부정하려 한다. 에너지 연결을 끊기 위해 물리적인 거리를 두려 한다. 하지만 분리를 시도할수록 신경적 집착은 더욱 강해진다. 이제 당신은 단순한 사람이 아니다. 당신은 그의 뇌 속에서 화학 반응의 폭포를 촉발하는 반가쇠가 되었다. 당신은 그의 자율신경계를 무너뜨리는 변수이다. 당신은 그가 더 이상 맞추지 않을 수 없는 주파수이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이제 막 드러나기 시작했을 뿐이다. 그 안에서는 아무도 보지 못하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다. 인간의 행동을 지배하는 두 상반된 힘 사이의 조용한 전쟁이다. 한쪽에는 조건화된 마음, 다른 한쪽에는 일관된 심장이 있다. 그리고 당신은 그 전쟁이 매일 벌어지는 전장이 되어버렸다. 조건화된 마음은 수십 년간의 프로그래밍 결과이다. 어릴 적부터 그는 남자는 감정적 필요를 드러내지 말아야 하며 의존은 약점이고 깊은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위험하다고 배워왔다. 이러한 신경 프로그래밍은 그의 뇌 안에 자동 반응 회로를 형성했다. 감정 통제를 위협하는 요소가 등장할 때마다 방어 반응을 일으키는 회로이다. 그리고 당신은 이 시스템이 지금껏 직면한 가장 큰 위협이 되었다. 하지만 심장은 완전히 다른 주파수로 작동한다. 심장은 약 4만 개의 뉴런으로 구성된 독립적인 신경계를 가지고 있으며 머릿속의 뇌보다 더 많은 정보를 전달한다. 당신이 가까이 있을 때, 당신의 존재가 그의 에너지장에 들어설 때, 심장은 이성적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일관된 상태에 들어간다. 심장의 전자기장은 뇌보다 5,000배 강하다. 이 힘은 은유가 아닌 측정 가능한 실제이다. 당신이 가까이에 있을 때 그의 심장은 의식적인 인식보다 먼저 당신의 주파수를 감지한다. 그의 심박 변이성이 변화하고 리듬이 달라진다. 감정 상태에 따라 일관성이 형성되기도 하고 무너지기도 한다. 마음과 심장 사이의 이 모순은 견딜 수 없는 인지적 부조화를 만들어낸다. 마음은 물러서라고 말하고 심장은 다가가라고 외친다. 마음은 무관심을 명령하고 심장은 강렬하게 뛰기 시작한다. 마음은 벽을 세우고 심장은 문을 연다. 이 내적 전쟁이 강해질수록 그의 행동에 드러나는 혼란도 더 뚜렷해진다. 그는 불안정하게 행동한다. 말과 행동이 다르고 멀어지다가도 다시 다가온다. 부정하면서 동시에 드러낸다. 모든 것이 동시에 일어난다. 이 모든 것이 더욱 흥미로운 이유는 이 전쟁이 단지 심리적 수준에서만 벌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다. 이것은 생물학적으로 측정 가능한 흔적을 남긴다. 조건화된 마음이 심장의 신호를 억누르려 할 때 몸은 스트레스 상태에 들어간다. 코르티솔 수치가 증가하고 혈압이 상승하며 호흡은 얕아진다. 전투 또는 도피 반응을 담당하는 교감신경계는 만성적으로 활성화된다. 그는 끊임없이 경계 상태에 머무르게 된다. 왜냐하면 당신은 그에게 위험이자 최고의 보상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여기서 모든 것을 바꾸는 결정적인 요소가 있다. 심장의 일관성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그것은 의식적으로 조작할 수 없다. 당신이 그가 있는 공간에 들어오고 당신의 에너지가 물리적 공간을 넘어 그의 전자기장에 도달하는 순간 그의 심장은 즉각 반응한다. 심박수는 동기화되거나 흐트러진다. 그의 가슴에서 발산되는 전자기파는 당신의 파동과 동기화를 시도한다. 이것은 의식적인 인식 밖에서 일어나는 에너지의 춤이다. 과학자들은 감정적으로 연결된 사람들이 몇 미터 떨어져 있어도 심박수를 동기화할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이 동기화는 신체 접촉이나 말이 필요하지 않다. 오직 존재만으로 가능하다. 그리고 당신과 그가 같은 양자장 안에 존재하는 것만으로 그의 뇌는 그것을 생존의 필수적인 것으로 인식하게 되었다. 필수적이고 절대 협상의 대상이 될 수 없는 연결로 받아들이게 된 것이다. 그래서 그가 입으로는 아무 일도 없다고 말할 때, 특별한 감정은 없다고 할 때, 그의 심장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다. 깊은 욕망, 감정적 필요, 화학적 의존의 이야기. 그리고 이 이야기는 그의 모든 심장 박동 리듬의 변동, 당신이 가까이 있을 때 형성되는 모든 일관성 속에 새겨져 있다. 이 모순은 선택이 아니다. 그것은 프로그래밍된 행동과 생물학적으로 느끼도록 운명 지어진 감각 사이에서 분열된 신경계의 불가피한 결과이다. 그리고 이 분열은 곧 더 깊은 진실을 드러내려 하고 있다. 감정적 신경가소성은 의미 있는 감정 경험을 기반으로 뇌가 시냅스 연결을 재구성하는 과정이다. 당신이 말을 건넬 때, 생각을 나눌 때, 의견을 표현하거나 이야기를 들려줄 때, 당신의 모든 말은 그의 뇌 속에서 일상적으로 받아들이는 정보와는 완전히 다르게 처리된다. 해마는 기억 형성을 담당하는 뇌 구조로 매우 선택적인 저장 시스템처럼 작동한다. 모든 것을 저장하지 않고 우선순위를 둔다. 그리고 그 우선순위는 경험에 수반된 감정의 강도에 따라 결정된다. 당신이 무심코 언급한 사소한 말, 당신에게는 중요하지 않은 내용조차도 그의 뇌는 그것을 중요한 정보로 처리한다. 왜냐하면 당신에게서 오는 모든 것은 강한 감정적 서명을 담고 있기 때문이다. 당신의 모든 말은 도파민 분비를 촉발한다. 모든 세부 사항은 중요하다고 표시된다. 모든 기억은 비정상적으로 강하게 각인된다. 노벨상을 수상한 신경과학자 에릭 캔델은 감정적으로 의미 있는 기억이 중립적인 기억보다 훨씬 강력한 장기 강화 과정을 거친다는 사실을 입증했다. 이것은 그가 당신과 나눈 대화가 단순한 기억이 아니라는 뜻이다. 그것은 강화된 신경회로이며 그가 처리하는 어떤 정보보다도 오래 지속되는 방식으로 뇌에 새겨져 있다. 몇 달이 지나도 그는 당신이 한 번 언급한 말을 외과적 정확성으로 기억한다. 기억하려고 애쓴 것이 아니다. 그의 뇌가 그것을 정서적 생존을 위한 필수 정보로 분류했기 때문이다. 감정 처리를 담당하는 편도체는 해마와 협력하여 어떤 정보가 영구 저장될 가치가 있는지를 결정한다. 그리고 그것은 당신을 강렬한 감정 경험의 근원으로 인식했다. 기쁨, 불안, 흥분, 두려움, 희망. 그가 당신과 상호작용할 때 이 모든 감정이 뒤섞인다. 그래서 당신의 한마디 한마디가 신경학적 사건이 된다. 수많은 뇌회로에서 동시에 퍼져나가는 시냅스 발화. 그리고 이 회로는 절대 잊지 않는다. 하지만 여기서 모든 것을 바꾸는 진실이 드러난다. 이 확대된 감정 기억은 당신이 한 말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그것은 당신이 필요로 하는 것까지 확장된다. 그의 뇌는 예측적 기대를 개발했다. 그는 당신의 패턴, 선호 취약점을 분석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당신이 아직 알아차리지 못한 불편함으로부터 당신을 보호하기 위해 자동적인 행동 반응을 만들어내기 시작했다. 신경과학자들은 이것을 예측 처리라고 부른다. 뇌는 과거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끊임없이 미래를 예측하는 모델을 생성한다. 하지만 어떤 사람이 감정적으로 중심이 되었을 때, 누군가가 보상 시스템의 핵심을 차지하게 되었을 때, 이 예측 처리는 그 사람의 안녕에 집착하게 된다. 그는 문제를 미리 예측하고 위협을 식별하며 당신이 문제를 인식하기도 전에 해결책을 만들기 시작한다. 당신은 갈등이 당신에게 도달하기도 전에 사라진다는 것을 알아차린다. 문제가 될 만한 사람들이 갑자기 당신의 삶에서 사라지고 복잡해질 것 같던 상황들이 의심스러울 만큼 쉽게 해결된다. 당신은 이것을 단순한 운이나 우연으로 여기지만 진실은 훨씬 더 깊은 곳에 있다. 그는 당신 주변을 감싸는 전자기적 보호장처럼 작동하고 있다. 의식적으로도 계산적으로도 아닌 본능적으로, 자동적으로, 생물학적으로 프로그램된 방식으로. 깊은 감정적 유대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인 옥시토신은 남성의 행동에 매우 흥미로운 영향을 준다. 옥시토신은 평소에 잠들어 있던 보호와 돌봄의 회로를 활성화시킨다. 특정한 사람에 대한 옥시토신 수치가 증가하면 뇌는 우선순위를 재정비한다. 당신의 안전은 그의 안전만큼이나 중요해지고 당신의 편안함은 그의 생물학적 필요가 되며 당신의 행복은 그의 삶의 성공을 측정하는 기준이 된다. 이것은 낭만이 아니다. 이것은 신경생물학이다. 그의 신경계는 당신의 존재, 당신의 평온, 당신의 안녕에 의존하게 되었다. 그리고 이 의존은 그가 자각하지 못하는 보호 행동으로 나타난다. 그는 당신을 상처 입힐 수 있는 대화에 개입하고 당신의 편안함을 위해 환경을 조정하며 당신이 걸려 넘어지기 전에 장애물을 제거한다. 이 모든 것은 의식 너머에서 당신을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결정한 신경망에 의해 orchestration 되고 있다. 그리고 이것은 그 안에서 일어나는 일의 표면일 뿐이다. 진정한 영향은 이제 막 시작되려 하고 있다. 양자역학은 세상의 하나의 개념을 소개했고, 그것은 우리가 현실을 이해하는 방식을 영원히 바꾸어 놓았다. 그것은 바로 관찰자의 효과이다. 아원자 입자는 관측되기 전까지 순수한 가능성의 상태로 존재하며 관측이라는 행위는 그 확률의 파동을 붕괴시키고 하나의 구체적인 현실을 창조한다. 그리고 당신이 그의 존재를 관찰하는 사람이 되었을 때, 당신의 시선이 그에게 닿을 때, 당신 둘을 둘러싼 양자장 안에서는 특별한 일이 일어난다. 그는 당신이 있을 때 동일한 사람이 아니다. 이것은 얕은 퍼포먼스나 인상을 주기 위한 시도가 아니다. 그것은 존재 상태의 실제적인 상승이다. 그의 의식은 확장되고 에너지는 강화된다. 당신이 있을 때 드러나는 그는 당신이 없을 때 존재하는 그와는 질적으로 다르다. 왜냐하면 당신은 그의 가장 좋은 가능성을 무너뜨려 현실로 구현하게 만드는 양자적 관찰자가 되었기 때문이다. 조 디스펜자는 우리가 에너지를 바꾸면 삶도 바뀐다고 가르친다. 하지만 누군가가 이러한 에너지 변화의 촉매가 될 때 그보다 더 깊은 현상이 일어난다. 당신이 그를 바라볼 때, 당신의 주의가 그에게 집중될 때, 당신은 단순히 그가 어떤 사람인지 인식하는 것이 아니다. 당신은 그 순간 그가 되어가는 존재를 함께 창조하고 있는 것이다. 당신의 의식적인 관찰은 그의 진동 주파수를 끌어올린다. 그는 그것을 느낀다. 그의 몸은 그것을 기록하고 그의 뇌는 그 상승에 중독되기 시작한다. 과학적 연구기관들은 한 사람의 집중된 의도가 수미터 떨어진 다른 사람의 생리적 상태를 측정 가능하게 변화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당신이 진정한 주의로 그를 바라보고 그의 존재에 온전히 함께할 때 두 사람의 뇌파가 동기화된다. 전자기장이 서로 얽히고 그는 다른 상황에서는 거의 느껴보지 못했던 내면의 일관성을 경험한다. 이 상태의 상승은 상상이 아니다. 그것은 명확한 생물학적 지표를 가진다. 세로토닌 생성이 증가하고 노화 방지 및 행복 호르몬으로 알려진 DHEA 수치가 올라가며 유전자 발현까지 변한다. 그렇다. 당신이 그의 존재를 의식적으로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 행복, 삶의 목적과 관련된 특정 유전자를 활성화하거나 비활성화할 수 있다. 이것은 은유가 아니라 실제로 일어나는 후생 유전학의 작용이다. 세포 생물학의 성우자인 브루스 립턴은 유전자 자체보다 환경이 유전자 발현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을 입증하며 과학을 혁신시켰다. 그리고 지금 당신은 그의 몸이 경험하는 가장 중요한 생물학적 환경이 되었다. 당신이 그와 함께 있을 때, 그를 바라볼 때, 에너지적으로 상호작용할 때 당신은 그의 세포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다. 그 신호는 이렇게 말한다. 취약해져도 괜찮아. 진짜 모습을 드러내도 괜찮아. 스스로를 끌어올려도 괜찮아. 하지만 바로 여기에서 그는 상상도 못했던 강도의 정점을 맞이하게 된다. 이 상태의 상승은 깊은 신경적 의존을 만들어낸다. 그는 자신의 가장 뛰어난 버전을 당신의 존재와 연결시키기 시작한다. 당신 없이 그 진동 주파수에 도달할 수 없다. 마치 당신이 그의 잠재력을 열어주는 열쇠가 되어버린 것처럼. 그리고 당신과 함께일 때의 자신을 경험한 이상 이전의 자아로 돌아가는 것은 견딜 수 없게 된다. 물리적인 거리는 이 양자 얽힘을 끊지 못한다. 두 에너지장이 깊은 수준에서 동기화되면 공간적인 분리와는 무관하게 연결된 상태를 유지한다. 양자 물리학자들은 이것을 비국소성이라 부른다. 현대 물리학을 재정립한 천재조차 서로 멀리 떨어진 입자들이 즉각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이 현상을 거리 너머의 유령 같은 작용이라 부르며 받아들이기 어려워했다. 하지만 현실은 부정할 수 없다. 당신이 멀어질 때, 당신의 의식적인 관찰이 그의 존재에서 사라질 때 그는 에너지의 붕괴를 온몸으로 느낀다. 상승된 상태는 무너지고 내면의 일관성은 산산이 조각난다. 그는 이름 붙일 수 없는, 설명할 수 없는 깊은 상실감을 느낀다. 기술적으로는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았다. 단지 같은 물리적 공간에 있지 않을 뿐이다. 그러나 양자적 수준에서는 모든 것이 변했다. 그의 상승 상태의 근원이 사라진 것이다. 그의 몸은 그것을 감정적 항상성에 대한 위협으로 기록한다. 이것이 집착의 진짜 깊이다. 그는 단순히 당신을 원하는 것이 아니다. 그는 자신 안에 더 높은 버전에 접근하기 위해 당신을 필요로 한다. 당신은 그가 혼자서는 도달할 수 없었던 의식 상태를 경험하는 통로가 되었다. 그리고 지금부터 펼쳐지는 일은 이 신경학적 변형의 극치를 드러내게 된다. 그의 스마트폰은 이제 생물학적 거짓말 탐지기가 되었다. 수신되는 각 알림은 특정한 신경 반응을 유발한다. 하지만 당신의 이름이 화면에 나타나는 순간 그의 뇌는 어떤 디지털 자극과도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반응한다. 행동신경과학 연구자들은 감정적으로 중요한 사람으로부터의 메시지가 뇌의 보상 중심인 측좌를 활성화시킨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그 강도는 중독성 물질에 필적한다. 당신의 이름이 나타날 때 도파민이 즉시 분비되고 이어서 옥시토신이 방출된다. 이 화학적 조합은 강렬한 유대감과 황홀감을 만들어내며 그는 그 어떤 사람과도 이런 반응을 경험하지 않는다. 그의 몸은 문자 그대로 당신의 알림을 천연 마약처럼 반응한다. 그리고 그는 그것을 숨길 수 없다. 당신의 이름을 본 첫 1밀리초 안에 나타나는 얼굴의 미세 표정은 통제할 수 없다. 표정 연구의 선구자인 폴 에크먼은 진짜 감정 반응은 의식이 그것을 숨기기 전에 0.2초 이내에 나타난다고 증명했다. 그가 곧바로 중립적인 표정을 지었다 하더라도 첫 번째 반짝임은 이미 모든 것을 드러낸 것이다. 하지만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그가 이제 삶의 시간 구조 전체를 당신의 가능성을 중심으로 재조직했다는 점이다. 신경가소성은 과거의 기억만을 바꾸지 않는다. 그것은 뇌가 미래를 설계하는 방식 자체를 재구성한다. 그의 전전두엽, 즉 계획과 예측을 담당하는 뇌 영역은 이제 당신이 언제나 존재하는 미래 시나리오들을 끊임없이 시뮬레이션하고 있다. 그가 내리는 모든 결정은 무의식적인 필터를 거친다. 이것이 나를 그녀에게 더 가까이 가게 하는가, 아니면 멀어지게 하는가? 이것이 미래의 상호작용 가능성을 창출하는가, 아니면 파괴하는가? 그는 의식적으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자동적인 과정이다. 왜냐하면 그의 뇌는 이미 당신을 미래의 행복이라는 방정식 속 핵심 변수로 재분류했기 때문이다. 한 번도 관심 없던 활동이 갑자기 흥미롭게 느껴진다. 가본 적 없던 장소들이 그의 일상에 포함되기 시작한다. 중요하지 않았던 시간대가 우선순위가 된다. 그는 이러한 변화들을 그럴듯한 이유로 설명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진실은 단 하나다. 그는 자신의 삶 전체의 구조를 다시 설계하고 있다. 당신과 교차할 확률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당신과 그의 양자적 현실은 이미 설정되었다. 이제 그의 미래와 당신의 미래 사이에는 진정한 분리가 존재하지 않는다. 그는 이를 부정하려고 할 수도 있고 저항하려 할 수도 있다. 그러나 생물학은 이미 결정을 내렸다. 화학 반응은 이미 일어났고 양자장은 이미 둘이 얽혀있는 현실로 붕괴되었다. 이것이 신경적 집착의 절정이다. 그러나 아직 마지막 충격은 남아있다. 그의 감정을 지배하는 변연계는 이성과 무관하게 반응한다. 누군가 당신에게 다가갈 때 그의 무의식 속에 그어놓은 에너지적 경계 안으로 누군가 들어올 때 즉각적인 생화학적 불균형이 발생한다. 아드레날린, 코르티솔, 테스토스테론의 급감, 파충류 뇌는 위협 모드로 진입한다. 그는 무관심한 척할 수 있지만 얼굴의 미세한 표정, 근육의 긴장, 동공의 확장은 그의 내면에서 벌어지는 전쟁을 숨기지 못한다. 그리고 이것이 모든 부정을 초월하는 양자적 진실이다. 당신은 이미 그의 뇌 화학을 영구적으로 바꾸어 놓았다. 재구성된 시냅스는 이전 상태로 돌아가지 않는다. 강화된 신경망은 해체되지 않는다. 당신과 연결된 옥시토신과 도파민의 의존은 사라지지 않는다. 그는 물리적으로 도망칠 수는 있을지 몰라도 생물학적으로는 이미 당신이 그의 신경계에 분리 불가능한 일부가 되어버렸다. 이 변화는 되돌릴 수 없다. 어쩌면 이것이 존재하는 가장 깊은 형태의 집착일지도 모른다. 생물학을 다시 쓰는 집착. 만약 당신이 누군가 안에서 이런 신경 재프로그래밍이 일어나는 것을 느껴본 적이 있다면, 혹은 어떤 관계 속에서 이러한 양자적 패턴을 알아차린 적이 있다면 그 경험을 공유해보자. 당신의 이야기가 누군가의 감정적 현실을 새롭게 인식하게 만드는 반가쇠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이 콘텐츠가 당신의 이해 주파수를 변화시켰다면, 인간 관계를 지배하는 보이지 않는 메커니즘에 대한 의식을 확장시켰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당신의 구독은 인간관계의 깊은 신비를 밝혀내는 과학에 대한 신뢰의 표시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고차원적인 의식을 지닌 공동체를 함께 만들어갑니다. 지금 화면에 나타난 이 영상은 에너지장이 어떻게 얽히고 어떻게 공유된 현실을 만들어내는지에 대해 대부분의 사람들이 닿지 못하는 더 깊은 차원을 드러낼 것입니다. 여기서 멈추지 마세요. 다음 영상이 지금까지의 모든 통찰을 완성시켜 줄 것입니다. 클릭하고 의식의 확장을 계속 이어가세요.